안녕하세요. 7월 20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포스코DX, 인터내셔널, 엠텍 그리고 스틸리온 이렇게 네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포스코 그룹주는 일주일에 한 번씩, 주말에만 보는 영상입니다. 자, 일단 저희가 저번 주까지 봤었죠. 저번 주 금요일까지, 이렇게 마무리되고, 그리고 이제 일주일 만에 다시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월요일부터 화, 수, 목 계속 내렸죠. 그래서 여기 위에 보면 240선이 있죠. 과거에도 3월 달에도 한번 부딪히고, 요때도 부딪히고, 계속 부딪히더니 금요일 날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 항상 그 강력한 저항대는, 강력한 이렇게 저항대 같은 경우는 좀 장대 양봉으로 넘는 게 좋고, 거래량도 같이 동반하는 거는 정말 좋은 겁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거래량도 좀 실렸죠. 400만 주 정도 실렸는데, 최근 거래량에서 보면은 뭐 과거에 요때도 있었죠. 요때도 거래량이 조금 실렸었는데, 이때도 거래량이 한 160만 주 정도인데, 이번에는 400만 주 좀 많이 실렸죠. 요 장대 양봉 나왔을 때도 절반 라인, 절반 라인에서 잘 지지를 받고 이번에 새로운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준봉이 이제 과거에는 기준봉이 이거라 그러면 이제는 바뀐 거죠. 이제 이걸로 바뀌는 거죠. 거래량이 더 실렸고, 더 위에 있기 때문에 이제 거래량이 기준봉이 바뀌는 건데, 중요한 거는 얘가 요 앞에 있죠. 여기 라인 있잖아요. 여기를 좀 돌파를 했으면 안착까지 했으면 좋겠는데 안착을 못했어요. 이때가 고가가 25,400원인데 26,650원까지 갔다가, 25,400원이 아니라 350원에 좀 마무리가 돼서 조금 아쉬운 모습이긴 하다. 11% 가까이 갔었죠. 11%까지 갔다가 좀 빠졌는데, 일봉상 보게 되면 어쨌건 여기를 빨리 가야 돼요. 일봉상 그 포스코 홀딩스랑 똑같이 얘는 일단 17,800원에서 30,150원까지 한 번에 파동이 나왔죠. 그리고 ABC, 조정을 받고 2파죠. 2파고 이제 3파 시작 중인 거죠. 그래서 얘도 간다라는 전제하로 보게 되면 일단 32,000원까지는 가리라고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1파만큼의 상승은 기본적으로 나올 거니까 32,000원 정도면 뭐 여기 라인이잖아요. 그쵸? 예.
더 가면 더 좋고, 뭐 여기 20선 꺾이는 라인까지가 38,000원인데, 우리가 포스코홀딩스의 상승을 34만원이지만 37만원까지 가기를 바라듯이 얘도 여기까지 가주면 더 좋겠죠. 근데 이제 일단은 그거는 나중 문제고, 일단 240선을 일단은 돌파를 했다. 그래서 다행인 거죠. 예, 좋은 거죠. 예. 아쉬워요. 근데 여기도 넘었다가 무너지고 여기도 넘었다가 무너지고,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 보면 항상 요 20선 라인 있죠. 요 20선 노란 거, 요 노란 거가 꺾이는 라인, 예, 요 자리가 항상 강력한 저항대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요 자리에서 딱 부딪히지 않았나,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냥 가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20선이 꺾이는 라인이 항상 강력한 저항대다. 일단은 거기를 저항대가 있으면 일단은 한 번은 찔러 놓은 거죠. 한 번은 찔러 놨으니까, 예, 뭐 눌려서, 예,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재돌파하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뭐 3만원도 보러 가고 뭐 그렇게 되겠죠. 예, 차근차근 계단식으로 올라가면 되니까 일단은 저항대를 일단 한번 건드려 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가장 좋은 그림은 당장 월요일부터 얘는 생각보다는 꼬리가 더 길잖아요. 예, 꼬리가 길죠. 11%인데 5%니까 절반이네요. 얘 같은 경우는 양봉이 나왔지만 꼬리도 길다. 예. 원래는 이제 요렇게 나오고 요런 게 좋은 거죠. 예. 봉은 요런 게 좋은 거죠. 예, 요거보다는 요건 조금 안 좋은 거죠. 이거보다 더 안 좋은 거는 뭐 예를 들면 뭐 이게 더 안 좋은 거였죠. 예, 봉은 요만한데 윗꼬리가 더 긴 거. 이건 더 안 좋은 거죠. 예. 저항대가, 예, 매도세가 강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얘는 윗꼬리랑 바디랑 똑같다, 모양이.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월요일부터 바디를 훼손하지 않고, 예, 여기서 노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놀다가 가는 게 좋죠. 그래서 지금 얘가 11%에서 5% 끝났으니까 이 꼬리가 거의 5, 6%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6거래일, 1%당 1거래일을 보고, 이번 주 내에 이렇게 놀다가 이거의 강력한 저항대는 마찬가지 여기겠죠. 예. 아까 제가 그어놓은 20선 라인도 강력한 저항대지만은 일단 이 캔들을 만들었으면 이 캔들의 절반 라인도 강력한 저항대입니다. 한 26,000원대 정도 되겠네요. 예. 그러니까 6거래일 안에 26,000원을 안착하는 양봉이 딱 서주면 뭐 월요일부터 좀 내렸다가 여기서 놀다가 여기서 딱 끝나주게 되면 그때부터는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모양을 갖춰나가는 거니까 머릿속에 한번 잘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훌륭해졌습니다. 일단 좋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저희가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까지 봤었죠. 그래서 우리는 요 라인을 이렇게 근다라 그러면 요 라인에 빨리 올라타기를 바랬던 거죠. 빨리 올라타기를 바랬던 건데 월 올라탔죠? 화, 수, 목, 금. 어쨌건 요 라인은 잘 버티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생각보다 이렇게 좀 강한 모습은 아니고 주봉 보면 거의 보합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일주일간 보면 오른 거는 0.39%니까 거의 보합 수준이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 추세선 라인 있죠. 여기는 아직 깨지지 않았으니까 금요일날 조금만 더 올라서 끝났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요렇게만 끝나줬어도 월요일, 화요일 뭐 이렇게 좀 기대해 보시는 모양이 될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게 끝나긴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적산병으로 나온 거는 추세선이 여기니까 요렇게 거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라인을 저장을 해 놓고 요 라인을 올라타는지, 여기로 올라타야겠죠. 여기를, 여기로 올라타는 봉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여기를 보러 가고 그 전고점을 보러 가는 거겠죠. 일단 얘 같은 경우도 일단 1파는 나온 거죠. 1파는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하나의 파동이 나왔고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올라가려는 모양인데 좀 늘어지고 있다. 이렇게 좀 늘어지잖아요. 그쵸? 늘어지고 있어서 조금 아쉬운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름대를 좀 보게 되면 구름대는 나왔죠. 구름대는 이제 거의 나온 것 같습니다. 나왔는데 후행 스팬이 아직도 구름대 안에 있기 때문에 얘가 가려 그러면 여기죠. 여기로 올라와야 후행 스팬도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고, 지금 캔들은 이제 옆으로라도 이제 구름대를 거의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 주 되면 또 전환선 기준선이 골든 크로스도 날 것 같긴 하니까 다음 주에 한번 좀 기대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잠깐만요.
네, 다음은 포스코엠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 엠텍도 <clears throat> 금요일날 23%까지 상승을 했다가 13%로 마무리가 되었죠. 그래서 결론은 얘도 240선 라인에서 저항을 받은 거죠. 예. 잠깐만요. 예. 240선 저항도 있고, 요 20선이 이렇게 꺾이는 라인이 있죠. 예, 여기가 또 강력한 저항대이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은 한번 찔러본 거는 중요한 겁니다. 예. 찔러보지도 못하고 계속 내려가면 그것도 엄청난, 스트레스인데, 그래도 한번 찔러보고 일단 기준봉이 하나 만들어진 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이 꼬리만 10%예요. 23%까지 갔다가 13%로 마무리가 됐으니까 얘 같은 경우도 이 꼬리만 10%죠. 그러면 10거래일 안에, 10거래일 안에, 요 절반, 10거래일 안에 요 절반 있죠. 절반이 또 강력한 저항대잖아요. 절반 라인을 뭐 1, 2, 3, 4, 5, 6, 7, 8거래일 안에 하다가 10거래일쯤 안에 이렇게 양봉만 세운다라 그러면, 여기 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하러 보러 가는 모양이니까, 좋아진 거죠. 예, 좋아진 거죠. 예. 그러니까 얘가 한동안 여기서 기었던 이유가, 한동안 여기서 쭉 기었잖아요. 기었던 이유가 결론은 5선, 10선, 20선, 60선을 한 곳에 몰아놓고 한 번에, 관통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죠. 여기를 최소한 여기를 좀 지켜줬으면 좋았겠는데 여기 라인을 얘도 지켜주지 못했어요. 예, 여기가 얼마였냐면 고가가 13,280원이거든요. 그래서 120원 모자르게 안착까지는 못했습니다. 이때 거래량도 많이 실린 것도 아닌데 그냥 돌파해서 조금만 더 한 3% 정도만 더 올라가서 한 요렇게만 마무리 됐으면 좀 더 차트가 이뻤을 텐데 조금 아쉬운 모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건 뭐 주봉은 이제 양봉을 만들어 냈고, 일단 일봉상 구름대를 한번 봐야겠죠. 예, 구름대를 한번 보죠. 예, 구름대를 일단 올라갔습니다. 예, 낮은 자리에서 일단 올라왔고, 계속 말씀드렸었죠. 저번 주에도, 예, 요 라인 이상 올라가야, 얘가 요 라인까지 올라가야 후행 스팬도 같이 올라온다. 후행 스팬도 올라갈 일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엠텍도, 예, 포스코 그룹주 중에서 가장 차트가 안 좋았었는데 금요일날 요 장대 양봉 하나로, 예, 차트가 조금 이뻐진 모양이 좀 느껴지죠. 예. 뭐 이걸로 뭐 이제는 전고점을 보러 간다, 뭐 그렇다라기보다는 일단은 그래도, 예, 희망을 봤다, 뭐 그 정도로 봐야겠죠. 예, 그래서 일단 거래량이 여기서 이제 뭐 여기가 1파고 여기가 2파고 이제 여기가 3파일 수도 있고, 일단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하나의 파동이 1, 2, 3 해서 이렇게 하나의 파동 1파가 나올 때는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지금 1420원이잖아요. 예. 여기서 만약에 무너지는 것보다는, 여기서 무너지는 것보다 이게 5파여서 무너진다라기보다는 1420원이니까 최소한 2만원. 너무 높은 거예요. 예, 여기네요. 예. 최소한 2만원, 18,000원까지는 가서, 그러니까 최소한 여기 17,500, 250원 요 라인까지 가서 1파를 만들고 2파 조정을 받고 이렇게 3파가 시작이 되면 더 많이 갈 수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1파 요번에 이제 이 양봉으로 인해서 최대한 많이 쏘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한번 보자고요. 예. 물린 분들은 뭐 당연히 홀딩이죠. 예, 당연히 홀딩이죠. 예. 여기 구름대 여기 있죠. 예, 여기가 13,500원 정도 됩니다. 예, 여기를 올라타면, 예, 단기적으로 한번 상승이 한번 더 튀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다행이네요. 예. 스틸리온, 예, 스틸리온도 저희가 이제 일주일 만에 보는 건데 여기까지죠. 예, 여기까지 봤었는데 금요일이죠. 예, 월, 화, 수, 목, 금. 금요일날 여기를 넘으려다가 실패를 낳았네요. 얘는. 얘도 마찬가지죠. 예, 강력한 저항대는 요 20선이 꺾이는 라인, 예, 여기입니다. 예. 예, 여기입니다. 예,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 때문에 얘가 여기서 부딪힌 건지는 닿질 않았기 때문에 알 수는 없겠지만, 이게 안 닿다라는 전제하를 보면 여기 한번 부딪혔다가, 예, 한번 눌렸다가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예. 일단 파동 하나는 잘 나왔습니다. 스틸리온 같은 경우는 25,000원에서 거의 52,000원까지 나왔으니까 100%, 예, 100% 1파가 나왔다. 그래서 제가 1번 1파가 세게 나오는 게 좋다라는 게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 엠텍도 마찬가지고, 인터내셔널도 마찬가지고, 예, 이렇게 1파가 세게 나와야 2파 조정이 좀 길더라도 3파가 또 지금은 완만하게 가고 있지만 이러다가 한번 또 쭉 말아 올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1파만큼은 3파가 올라갈 거니까, 그래서 아무리 못 가도 여기까지는 가겠죠. 예, 1파 여기 위에 이상에서 끝나겠죠. 예. 얘도 일단 구름대는 이제 넘어갔죠. 예, 일단 구름대는 이제 옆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옆으로 나왔는데 후행 스팬이 아직 구름대 안에 있기 때문에 얘도 여기까지는 빨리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 라인이 42,800원, 43,000원 정도 됩니다. 예, 43,000원대가 올라가면 얘도 후행 스팬도 올라오고, 그러면 그 다음 목표로 상승하지 않을까 좀 보이십니다. 기다려야죠. 예, 당연히. 지금 뭐 2차전지 종목들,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뭐 삼성 SDI, 뭐 코스모신소재, 예, 그런 게 다 지금 요런 비슷한 모양이잖아요. 예, 요거만 이겨내면 한번 시원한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물려있는 분들은, 예, 당연히 홀딩을 해야겠죠. 예. 자, 포스코DX, 인터내셔널, 엠텍, 스틸리온 이렇게 네 종목 봤는데 좀 좋아지고 있어요. 예, 다 좋아지고 있으니까 물려 계신 분들은 홀딩을 쭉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주말 영상 요걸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내일 또 2차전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